궁금한 것이 생겼다. 이십구만 원 할아버지는 어떻게 이십구만 원으로 그동안 살고 있을까? 궁금한 것이 생겼다. 이십구만 원 할아버지는 어떻게 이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살 수 있을까? 비싼 중국 요리 먹고 골프는 돈이 많이 든다던데 집도 몇십억이고 차는 팔천만 원짜리라는데 타임머신이 있나? 집에 도라에몽이 있나? 누가 그냥 돈을 주나 봐. 은행에 빚이 많을까? 할아버지 만나면 자세히 물어봐야지. 어떻게 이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살 수 있을까? 살 수 있을까?